코골이 때문에 인후염이 심해졌다? 환절기나 미세먼지 계절이 되면 인후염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목구멍 안쪽이 할퀴는 듯 아픈 인후염은 매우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 먼지, 뜨거운 음식, 연기 등으로 인후염이 발생할 수 있죠. 인후염이 심각한 질병은 아니지만 너무 오래 간다면 병원 검진이 필요해요. 인후염이 있다면 목의 자극을 최소화하도록 노력해야 해요. 음식을 조리할 때는 충분히 물러질 때까지 가열 조리하거나 잘게 다져 요리하세요. 증상이 심하면 차가운 아이스크림이나 주스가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향신료가 많거나 뜨거운 음식은 목에 자극을 주어 인후염 증상을 심화시킵니다. 인후염이 있을 때 꿀이나 레몬즙과 같이 목구멍 점막을 코팅하는 음식이 좋아요. 인후염 때문에 약을 먹었다면 복용이 끝난 후 유산균도 챙기세요. 항생제 복용 후에는 장내 환경이 나빠지기 때문에 유산균이 필요합니다. 단 항생제를 먹을 때 유산균을 함께 먹으면 약물 효과가 떨어지니 주의하세요. 인후염이 잦은 분들은 꼭 금연해야 합니다. 담배는 인후염의 원인이에요. 평소 코골이가 심한 분들은 인후염에 더 취약해요. 인후염이 있을 때는 똑바로 눕기보다는 옆으로 누워서 조금이라도 코골이를 줄여보세요. 인후염과 함께 열이 나거나 목이 뻣뻣해지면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건강관리를 위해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고려 중인가요? 기분핏 앱에서 기분 점수 꼭 확인하세요. 사만 개 이상 건강기능식품을 비교 분석해 품질과 개인적 합도를 점수로 딱 보여드립니다. 앱스토어에서 기분핏 검색.